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에코미TV의 MC 미미입니다. 하늘을 걷는 고양이 카페를 찾았습니다. 예쁜 친구들을 만나야 돼서 너무 떨리네요. 그러면은 미미랑 함께 들어가 볼까요?
여기 안내문이 있네요. 벨을 눌러야 문을 열어준다고 합니다. 벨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고양이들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나무에 매달려 있는 이 친구는 여기 대장인가 봐요. 여기 고양이들 보시면 Ragdoll, mix, 노르웨이 숲, 먼치킨, Korean Shorthair, 메인쿤들이 모여있어요. 검정색 고양이 보이시나요? 저 친구는 관찰하는 걸 좋아하나 봐요. 지켜봐 주세요.
쭈그려 앉아있으니까
여기 침대 하나 배치되어 있어요. 보통 고양이들은 사람이 없을 때 잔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아쉽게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졸리나 보네요. 저 친구 얼음물을 마시고 있네요. 보통 고양이들은 더위를 식히려고 얼음물을 마신다고 합니다. 아마 오늘 여기 사람도 많고
난방기를 켜서 많이 더운가 보네요.
혹시 간식 같은 거 따로 판매하나요?
네, 츄르랑 캔 판매하고 있어요. 네, 사서 네, 드시면 돼요, 사장님.
보통 고양이들은 배고플 때 밥 달라고 앞발을 자주 활용한대요. 지금 아마 엄청 간식을 먹고 싶어 하나 보네요. 빨리 주세요. 올라탄 고양이는 샴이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되게 영리하고 자기 과시욕이 강해서 주인의 관심을 끌려고 저렇게 올라갈 수도 있대요. 냠냠 하고 있는 샴이에요. 그거 아시죠? 사람 먹는 참치캔은 안 된다는 걸요. 그 이유는 비만과 심장 질환을 유발시킨대요.
안녕 친구, 나는 미미라고 해. 너의 이름 궁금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너무 싸나워. 왜? 왜라고 다가오네요. 카메라를 볼 줄 아는 친구네요. 저는 미미라고 합니다. 이름이 무엇인가요? 아, 간식은 아닙니다.
사자 친구 안녕. 이름이 뭐예요? 네, 알겠습니다. 사자 혹시 사자신가요? 아니요, 사자처럼 생겼어요? 알겠어요. 네. 아, 너무 하얘. 그냥 갔어. 아이. 왜 이렇게 얌전히 앉아만 있는 거예요? 친구의.
네, 오늘은 이렇게 고양이 카페를 한번 방문을 해봤는데요. 참 예쁜 친구들도 많고 순한 친구들도 많고 조금 무서운 친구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졸린 친구와 함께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만나요.